이건가요?
예, 그거 드시고요. 아, 예, 늦게 접수하셨나 봐요.
늦게 왔습니다.
예, 예, 추가 명단에 들어왔거든요. 어디서 오셨어요?
저는 영화음악 작곡을 하는 사람인데 여기 김수영 회장님 너무 좋아해서 여기 가입하게 됐고 전국에서 오신 선생님들하고 같이 이런 자리를 하니까 너무 행복하고
예. 예, 그래요.
예.
아, 근데 포스가 좀 남다르다 그랬어. 안 그래도 좀 예술적인 분위기가 물씬 풍기는 것 같아. 예, 그래서 제가,
이 노래가 없어요.
예.
희귀곡이라.
예, 이게 없어요.
아, USB로 다 이제 이게 따로 다운 받아야 되나 봐.
네.
여기 마지막 잎새
예, 예.
네, 마지막 잎새.
아, 예, 그러면은, 자, 우리 저기 이평구님, 애타는 사나이가 지금 희귀곡이라,
마지막 잎새.
어느 걸 눌러줘야 됩니까?
F가 없어서 마지막 잎새로다가 듣도록 하겠습니다. 참가번호 42번 이평구님 마지막 잎새 음악 갑니다.
감사합니다. 그 시절 부르더니 어느덧 낙엽지고 달빛만 쌍으리 허전한 가지 바람에 살며시 비켜가던 그 얼마나 참았던 사무친 상처길래 길이 떨어진 마지막 잎새.